피카츄 저작권은 누구한테 있어요?
몰라요.
엥? 왜 몰라요?
저작권은 특허랑 다르게 등록이 의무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저작물을 만든 사람, 사고판 사람들이 공개를 안 하면 저작권이 누구한테 있는지 보통 사람들은 모르죠.
헐.
일단 일본 문화청에 피카츄 저작권은 등록이 안 돼 있고요. 피카츄 상표권은 한국, 일본 특허청에도 등록이 되어 있는데 둘 다 닌텐도가 가지고 있네요. 그렇다면 저작권도 닌텐도에 있지 않을까 하고 유추해 볼 수 있죠.
그럼 서로 자기가 저작권 갖고 있다고 우기면 어떻게 돼요?
자기가 증명을 해야죠. 한국의 경우에는 저작재산권 양도의 등록이 대항요건이니까 증명을 못하면 창작자한테 있는 걸로 취급되고,
저작권 양이 들롱 달린 대항해 요트를 탄다고요?
조금 더 복잡한 개념이긴 한데 대충 저작권 사고 판 걸 저작권위원회에 등록하지 않으면 안 판 걸로 취급된다는 얘기예요.
아하.